마가복음 7장 24절부터 30절까지 돌아가면서 한 절씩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같이 봅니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우리가 마가복음 7장을 보고 있는데 이 마가복음 7장의 전반부는 정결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 특별히 바리새인들은 외적인 정결법에 아주 민감하게 붙들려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정결법에 따르면 정한 음식이 있고 부정한 음식이 있습니다. 또 정결한 사람이 있고 부정한 사람이 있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부정한 음식을 먹으면 또는 부정한 사람과 접촉을 하면 그 사람도 부정해져 버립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은 늘 어떤 관심 가운데 있느냐, 무엇을 먹느냐, 무엇을 먹지 않느냐, 또 누구와 접촉을 하느냐, 접촉을 하지 않느냐, 이런 관심에 빠져 있었던 겁니다. 한마디로 외적인 정결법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 이것을 가지고 정함과 부정함을 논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외적인 음식이나 외적인 접촉 같은 것을 가지고 정함과 부정함이 결정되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대신에 마음이 중요하다고 말씀합니다. 사람은 마음이 더러운 것이 문제입니다. 마음이 깨끗해야 정말로 그 사람이 정결하고 깨끗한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외적인 것을 가지고서 정결, 부정함 이런 것을 논하지 말고 마음에 집중하라, 이런 가르침을 주신 겁니다. 이런 가르침을 주신 후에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보면 두로 지방으로 가십니다. 이 두로 지방은 이방인들의 땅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아주 부정하게 여겼습니다. 이방인을 개와 같은 더러운 자들이다 이렇게 간주했습니다. 또 이방인들이 사는 지역도 부정하게 여겼습니다. 당연히 이 유대인들은 이방인이 사는 지역에는 가능하면 가지 않으려고 했고, 혹시 이방인들이 사는 지역에 간다 하더라도 어떻게든 이방인과의 직접적인 접촉은 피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 예수님은 지금 주도적으로 이방 지역을 향해 가십니다. 그리고 두로 지방으로 가셔서 그 두로 지방의 한 집에 들어가셨다고 합니다. 이 집은 분명히 이방인의 집이었을 텐데 예수님은 그 이방인의 집에까지 들어가서 유숙을 하셨다는 겁니다. 이것은 대단히 파격적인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시 유대인들이 철저히 지키고 있었던 정결법으로부터 완전히 자유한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아마 예수님은 이 두로 지역에 오셔서 잠시 쉬기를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고 했지만 예수님이 여기 오신 것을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여기와 계신다는 소문이 퍼져 나간 겁니다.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을 텐데 오늘 본문은 특별히 그 가운데 한 여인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6절에 보면 예수님을 찾아온 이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었다, 이 말은 완전한 이방인이었다, 100% 이방인 혈통이었다 이런 뜻입니다. 이방인인 그녀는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두었는데 예수님께 와서 그 딸을 고쳐달라고 간구합니다. 이를 보면 이 여인이 이방인이었지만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 있기에 예수님께 와서 자기의 귀신 들린 딸을 고쳐달라 이렇게 간구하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논쟁을 했는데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믿지를 않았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전혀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방인인 이 여자는 지금 예수님께 나와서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예수님께 와서 자기 딸을 고쳐달라고 분명히 믿음으로 간구를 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어떤 반응을 보이시느냐? 여러분 오늘 본문 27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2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아멘.
여기서 자녀들은 유대인을 가리키는 것이고 개들은 이방인을 가리키는 것임을 어렵지 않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예수님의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 유대인들에게 먼저 은혜를 줘야지 개들로 여겨지는 너희 이방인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은 마땅치 아니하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대단히 매정한 말로 들립니다. 또 대단히 모욕적인 말로도 들립니다. 하지만 이 말씀이 그저 매정하고 모욕적이기만 한 말씀은 아닙니다. 이 말씀은 우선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있어서 유대인의 특권적인 위치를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보면 언제나 유대인이 먼저입니다. 하나님은 일찍이 아브라함의 자손, 곧 유대인을 택하셔서 유대인 가운데 구원자 메시아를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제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유대인의 혈통 가운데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사역도 대부분 어디에서 이루어졌느냐? 유대인들의 땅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유대인들이었습니다. 훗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후에 복음이 선포될 때 이 복음의 선포를 처음 들었던 사람들도 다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신약의 최초의 교회는 유대인들로 이루어진 예루살렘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온 땅에 복음이 선포되는 그 시작점도 바로 유대인들로 이루어진 예루살렘 교회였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있어서 은혜를 받는 첫 번째 대상은 늘 누구였느냐? 유대인들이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이 유대인들에게만 국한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먼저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자녀만 배불리 먹게 하는 게 아닙니다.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하는 겁니다. 이 말은 유대인이 분명히 먼저이지만 그 다음은 이방인이다, 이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먼저는 유대인, 그 다음에 이방인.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입니다. 그러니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해야 한다, 이 예수님의 말씀은 여인의 요청에 대한 거절이기는 하지만 완전한 거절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아직 이방인의 구원을 위한 때가 본격적으로 임하지는 않았지만 이방인 역시 분명히 은혜의 대상이기 때문에 완전한 거절이라 이렇게 볼 수는 없다는 겁니다.
아울러 예수님의 이 말씀은 이 여인의 믿음을 한번 테스트, 시험해 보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에게 나와 간청하는 사람들을 한 번도 외면하시거나 박대하신 적이 없습니다. 비록 이방인을 위한 본격적인 구원의 때는 아직 열리지 않았지만 예수님은 자주 이방인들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마가복음을 쭉 보고 있습니다만 마가복음 3장 8절에 보면 이방 지역인 두로와 시돈에서 온 이방인들을 예수님이 치유해 주셨다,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또 마가복음 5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친히 이방 지역인 거라사인의 땅에 가셔서 군대 귀신 들렸던 이방 사람을 고쳐주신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방인이라고 해서 예수님이 거부하신 적이 없다는 겁니다. 이방인들에게도 늘 예수님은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러셨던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서 이런 매정해 보이는 말씀을 하신 것은 이 여인의 믿음을 제대로 한번 보시기 위함입니다. 이방인인 너에게는 절대로 은혜를 베풀 수 없다, 이런 의도가 아니라 너의 믿음이 어느 정도인지를 내가 한번 보고 싶다, 이런 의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욕적인 언사인 개라는 표현까지 굳이 쓰시면서 이 여인의 믿음을 테스트해 보고자 하시는 겁니다. 결국 27절에 예수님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먼저는 유대인이요 그 다음이 이방인이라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알려주는 말씀이면서 동시에 이방인인 이 여자의 믿음을 시험해 보고자 하시는 말씀인 겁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말씀에 이방 여인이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 28절 말씀을 또 한번 보십시오. 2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여인의 말이 참 대단한 말입니다. 이 말을 통해서 예수를 의지했던 이 여인의 믿음이 더 구체적으로 드러납니다. 그녀는 구체적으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먼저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그대로 인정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여인이 주여 옳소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 유대인에게 먼저 구원의 은혜가 임하고 이방인은 그 다음이다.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옳습니다 이렇게 반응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이방인 입장에서는 이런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언짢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왜 유대인이 먼저이고 이방인은 나중인가? 불공평한 것 아닌가? 기분이 좋지 않다. 이런 반응을 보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그러지를 않습니다. 구원에 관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그분의 주권적인 계획, 그분의 섭리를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니 주여 그것이 옳습니다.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반응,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수용하는 이런 믿음이 귀한 믿음인 겁니다. 우리가 가만 보면 사람들은 다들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낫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 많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똑똑하고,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의롭고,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선하다, 이런 생각을 하며 살아갑니다. 자기가 멍청하고 어리석은 것, 자기들의 불의한 것, 자기들의 악한 것은 전혀 생각하지 않은 가운데 내가 하나님보다 더 낫다, 이런 생각에 빠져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뭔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자기 눈에 거슬러 보이면 하나님께 버럭 화를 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자기 마음에 안 들면 하나님을 비방하고 하나님을 욕합니다. 일례로 이 세상에 큰 재난과 재앙이 닥치면 사람들이 보통 뭐라고 합니까? 이런 일이 세상에 벌어지는데도 하나님이 선하시단 말인가? 하나님이 선하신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가? 하나님은 선할 수 없다. 이런 소리들을 쉽게 합니다. 악인이 흥왕하면 이런데도 하나님이 정의롭단 말인가? 정의로운 하나님은 없다. 이런 소리를 많이 합니다. 구원에 있어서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인데 그 구원 방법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슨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 죄 왕창 짓고 살다가 죽기 전에 믿으면 되겠네. 이렇게 비아냥대는 소리를 해댑니다. 예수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에 관한 뜻입니다. 그런데 그 뜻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독단적이네, 독선적이네, 이런 비방의 소리를 해댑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보다 더 어리석겠습니까? 하나님 인간보다 더 불의하겠습니까? 하나님 인간보다 더 악하겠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보다 훨씬 더 지혜롭습니다. 하나님은 알량한 인간의 정의보다 훨씬 더 정의롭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얄팍한 인간의 선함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지극히 선하십니다. 이사야 55장 8절 9절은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55장 8절 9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 55장 8절 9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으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과 판단은 인간의 생각과 판단보다 하늘이 땅보다 높은 것처럼 높습니다. 그분의 계획과 뜻은 인간이 가히 헤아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인간의 의로움이나 인간의 선함도 그렇습니다. 인간의 의로움이나 인간의 선함이 한 바가지 물이라면 하나님의 의로움과 하나님의 선하심은 태평양의 바닷물과도 같습니다. 가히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이라는 겁니다. 이것을 잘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서 함부로 경거망동하지 않습니다. 교만한 착각에 빠져서 하나님을 평가하고 하나님을 질타하고 하나님을 훈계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대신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오늘 본문의 여인처럼 고백하는 겁니다. 주여 옳소이다. 하나님의 계획이 옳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언제나 맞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언제나 정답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가장 선합니다. 이런 태도를 보인다는 겁니다. 바로 이런 태도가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는 믿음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의 이 여인을 보면서 오늘 나에게도 과연 이런 믿음이 있는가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정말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펼쳐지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수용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인도 앞에서 언제나 주여 옳소이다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때로 이해가지 않는 일들이 내게 벌어질 수도 있고 때로 고통스러운 상황이 펼쳐진다 하더라도 원망과 불평, 분노의 반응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주님, 그래도 주님의 일하심이 옳습니다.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 믿음을 가져야 참된 신뢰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정말로 잘 알고 있고 하나님을 정말로 신뢰하고 있다면 언제나 우리의 입에서는 주여 옳소이다 이런 고백이 나와야 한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그런 고백이 나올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주여 옳소이다 하는 주의 주권과 섭리를 그대로 수용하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여인의 말에는 또한 겸손한 믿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하셨습니다. 이 말은 사실 여인의 입장에서는 심히 불쾌할 수 있는 말입니다. 자기를 가리켜서 지금 개라고 지칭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를 개라고 지칭하니 그 누가 기분이 좋겠습니까? 얼마나 불쾌하고 자존심 상하는 말입니까? 우리 같으면 아마 이 말을 들었을 때 바로 등을 돌리고 예수님을 떠나버렸을지도 모릅니다. 정말로 자존심이 상한다. 나를 대체 뭘로 보고 이런 소리를 한단 말인가? 차라리 내 딸의 병 안 고치고 말겠다. 여러분, 이러면서 등 돌리고 떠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그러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뭐라고 말했습니까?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이렇게 반응을 했습니다. 내가 개라서 떡을 줄 수가 없다면 떡을 먹다 상에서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라도 나에게 주십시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 주님 맞습니다. 저는 개와 같은 이방인입니다. 아직 이방인이 은혜 받을 때도 되지 않았고 나는 자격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개에게 주는 부스러기 은혜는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부스러기 은혜라도 내게 주십시오. 이렇게 예수님 앞에 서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로 겸손한 태도입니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바리새인들에게는 이런 겸손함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들은 늘 교만했습니다. 그들은 늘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아야 했고 언제나 최고의 자리를 차지해야 했습니다. 잔치 자리를 가도 그들은 어디에 앉아야 했느냐? 가장 높은 자리, 언제나 상석에 앉아야 했습니다. 은혜를 받아도 자기들은 1순위로 받아야 한다, 그런 생각을 했고, 또 은혜를 받아도 자기들은 가장 큰 은혜를 받아야 될 사람들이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의 문제점을 지적하거나 책망하시면 견디지를 못했던 겁니다. 예수님의 책망 앞에 견디지를 못하고 그들은 늘 화를 내고 예수님께 대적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만해서 그러는 겁니다. 그들은 이런 부스러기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가장 큰 떡을 자기들이 받아야지만 성이 차는 그런 사람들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바리새인들에게 그 어떤 은혜가 주어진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들에게는 부스러기 은혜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나가서 겸손히 엎드려 부스러기라도 줬사오니 그런 은혜라도 제발 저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간청했던 이방 여자는 최고의 은혜를 받아 누린 겁니다. 29절에 보면 예수님은 이 여인의 말을 듣고서 뭐라고 하시느냐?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라고 하십니다. 치유의 선언이 주어집니다. 부스러기 은혜가 아닙니다. 온전한 은혜를 받아 누린 겁니다. 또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 15장에 보면 예수님은 이방 여자에게 뭐라고 말씀을 또 하셨느냐? 여자여, 너의 믿음이 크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을 향해서는 단 한 번도 너의 믿음이 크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너의 믿음이 크다 이렇게 칭찬해준 유대인은 한 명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방인인 이 여자를 향해서 너의 믿음이 크다, 너는 큰 믿음의 소유자다 이런 칭찬을 해주신 겁니다. 겸손한 심령으로 부스러기라도 구하는 그 믿음이 사실 가장 큰 믿음이었다는 겁니다. 이 여인은 그 큰 믿음으로 인해서 온전한 은혜를 받아 누린 겁니다. 그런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런 겸손한 믿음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의외로 오늘날 교회 안에 겸손한 믿음 가진 사람이 드뭅니다. 자존심 상한 말을 듣거나 자기가 무시당한다고 생각하거나 자기가 인정받지 못한다 그런 생각이 들면 가차없이 등을 돌리고 떠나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직분자가 되지 못해서 등 돌려버린 사람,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한다 해서 등 돌려버리는 사람, 무슨 상처받았다고 등 돌려버리는 사람, 뭔가 주변 사람의 행태가 아니곱다고 해서 등 돌려버린 사람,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수두룩합니다. 부스러기라도 줬사오니 이런 마음이 아닙니다. 자기에게 제대로 된 큼직한 떡이 주어지지 않으면 견디지를 못해야 합니다. 기분이 상해버립니다. 내가 그딴 부스러기 받아먹을 사람이냐 이러면서 화를 냅니다. 그러니까 부스러기를 먹느니 차라리 안 먹고 말겠다. 이런 반응이 부지기수입니다. 그래서 사실 사람들이 은혜를 받지 못하고 아무런 문제 해결도 보지 못하는 겁니다. 겸손한 마음, 겸손한 믿음의 은혜가 임하는데 겸손하지 못하니 계속해서 은혜를 받지 못하고 냉랭하게 살아가는 그런 신자들이 많다 이 말입니다.
그런 여러분, 이 여인처럼 겸손한 믿음 꼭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저는 부스러기라도 좋습니다. 참으로 자그마한 은혜라도 주시면 저는 감사히 받겠습니다. 대단한 인정을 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조그마한 은혜 하나 주시면 나는 그것으로 족합니다. 그런 은혜라도 주님 제발 주십시오. 이런 태도로 나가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가는 데 있어서 1등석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입석으로 가도 괜찮습니다. 내가 주의 전에서 중심 자리에 앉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주의 전에서 섬길 수만 있다면 문지기라도 좋습니다. 이런 태도로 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겸손한 믿음이요. 그 겸손한 믿음이 큰 믿음이요. 그 겸손한 믿음 위에 귀한 은혜가 부어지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꼭 겸손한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오늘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을 봤습니다. 그녀는 유대인들이 부정하다 여기는 이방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앞에 믿음으로 나왔습니다. 그녀는 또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그대로 수용하는 믿음을 보여줬고 자기를 철저히 낮추는 겸손한 믿음도 보여줬습니다. 그로 인해서 유대인들은 그 누구도 들어본 적이 없었던 큰 믿음의 소유자라는 칭찬을 받았고 그 믿음 가운데 부정한 그녀가 큰 은혜를 받아 누린 겁니다. 우리는 이 여인을 통해서 다시금 외적인 것은 중요하지 않다, 이것을 배우게 됩니다. 외적인 혈통, 인종 이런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뭐가 중요합니까? 내면의 믿음이 중요합니다. 그 믿음이 있을 때 정함을 얻는 것이요, 그 믿음이 있을 때 진정한 은혜를 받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보실 때 자신의 인종, 민족, 지역, 학력, 능력, 집안, 재산, 외모 그런 것들에 연연하지 마십시오. 어디에 집중해야 되느냐? 내면의 믿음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늘 주목하시고 그 믿음 위에 은혜를 부어 주십니다. 이를 아시고 여러분 예수 믿는, 예수 의지하는 믿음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앞에서 주여 옳소이다 반응하는 그런 믿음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자신을 겸손히 낮추시고 부스러기 은혜라도 간절히 구하는 그런 믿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큰 믿음의 소유자로 칭찬받으시고 그 믿음에 걸맞는 귀한 은혜 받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외적인 것에 집착하지 않게 하시고 내적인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를 의지하는 믿음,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수용하는 믿음, 겸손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인정받게 하시고 믿음으로 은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